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덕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난번에 우리 문덕의 십오 분 영단어에서 아, hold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그렇죠? hold. hold는 어떻다고요? 그냥 잡다보단 뭔가 탁 이렇게 잡고 있는 이런 느낌. 음. 자, 근데 영어 어근에 보면 사실 이런 hold를 나타내는 어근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 어근하고 이 다이어를 좀 가능하면 사실은 잘 아주 조화시켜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hold를 나타내는 어원을 좀 보여드릴게요. 바로 어때요? ten이라는 T E N 또는 뭐 tain. 자, 스펠링 얘기는 가끔 드렸죠. 마음을 넓게 잡으시죠. 특히 모음을 좀 어, 너그럽게 봐주세요. 응? 여자의 변신은 무죄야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모음의 변신은 무죄라고 이렇게. 오케이? 음, 뭐, 뭐 여자들이 뭐 양악부시건 모음이 양악부시고 뭐 전신 성형하건, 오케이? E가 에이아이 뭐 같네 뭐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어, tain이라든가 ten 또는 심지어 뭐 tin, 어? tin 이런 형태들 다 아, 이 어원 hold 의미를 나타내요. 쥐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딱 쥐고 있는 거. 자, 밑에 보면 어, 맨 처음에 contain이 있습니다. contain. con 함께지요. 배웠죠? 뭔가 딱 잡고 있는. 여러분 뭐 어, 어떤 뭐 요리도 좋고요. 또는 뭐 병이나 어? 무슨 꽉이 있는 조그만 박스가 있는데 요 안에 많은 게 contain 들어있는, 어, 함께 잡고 있는 그대로 쓸 수 있는, 아시겠죠? 어, 오늘 준비한 예문은 자, 음식과 연관시켜서 여러분 라면, instant noodle 어떻습니까? 너무 많이 드지 마시죠. Why? 응? 맛있는데. 왜냐하면 그게 뭐예요? Contain a lot of salt. 그래서 어떤 음식들은 어, contain a lot of salt, 많은 소금을 포함하고 있죠. 이게 나중에 암을 유발하는 가장 첫 번째 원인이라고 하죠. 오케이? 음. 자, 어찌됐건 아, contain 이렇게 포함하다 됐고요. 자, 두 번째가 entertain 준비했습니다. 야, 우리 외래어로 쓰고 있는 어, 엔터테이너 유재석 뭐 이렇게. 어. 자, 좀 이따 왜 유재석 씨 엔터테이너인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entertain은 여러분 enter가 inter에서 변형된 형태입니다. inter가 뭐라고요? 사이, 안이 아니랬죠. tain은 잡다. 자, 그렇다면 사이에 이렇게 잡고 있는 게 딱 쥐고 있는 느낌이에요. 자, 유재석 씨가 말이죠. 정준하 씨나 어? 여러 가지 뭐, 어? 하하와 함께 하하 웃으며 우리를 어떻게 entertain 합니까?
즐겁게 하다 나오는 게 사실 우리 시청자들을 딱 쥐고 있는 거야. 아, 채널 돌리지 마세요. 제가 계속 무한 도전 막 이런 식으로. 아, 아 계속 아, 우리 시청자들 viewer를 계속 쥐고 있다는 뜻입니다. 즐겁게 해줘야 그렇죠. 알겠죠? 나중에는 시청자 말고 집에 게스트가 온 거야. 손님이. 손님들을 다 이렇게 어머님이 어때요? 밥도 주고 차도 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대접하다요. 그래서 이 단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즐겁게 하다. 그게 바로 엔터테이너가 연예인이 됐던 거지. 이제 유재석, 하하 등은 엔터테이너. 아시겠죠? 우리를 즐겁게 하니. 자, 혹시 우리 십오 분 영어를 유재석 씨 보고 계시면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entertain은 다의어입니다. 이제 엔터테이너 일 번 그만하세요. 응? 마이 무따이가 이제 즐겁게 하다 많이 이미 즐거워. 오케이? <laughs> I have had enough. 그러면 이 번 좀 해주세요. 좀 저에게 대접 좀 해주시죠. 그래야 레알 어? 엔터테이너 되는 겁니다. <laughs> 자, 아무튼 기대할게요. 네. 어, entertain이 이렇게 대접하다 의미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죠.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어, 이제 obtain을 보겠습니다. obtain. 오비라는 접두어는 자, 조금 어려운 접두어지요. 어, 그래서 오비는 보통 against라든가 어? 어, 또는 그냥 어떤 대상을 나타내는 접두어인데요. 이건 어떤 대상을 그대로 tain, 잡고 있는, 자기가 잡는 느낌. 이렇게 얻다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얻다. 자, obtain은 그대로. 여러분 뭐 혹시 면허증, driver's license 따셨나요? 땄다면 바로 obtain a license. 아, 나는 어, 면허증이나 어떤 증서를 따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충분히 할 수 있는 학위 따는 거 뭐 어, degree를 obtain 할 수 있고 얼마든 뭘 따다에 쓸 수 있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어, maintain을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나왔죠. maintain이 역시 계속 쥐고 있는, 얘는 어원의 힘이 워낙 좋아요. 계속 쥐는 거예요. 쥐고 있는 게 의미. 그래서 거의 hold 의미 그대로 살아나는 유지하다 되겠습니다. 자, 오히려 여러분 어, maintain은 다른 의미 하나 소개할게요. maintain 다음에 one's family가 나오면 무슨 말일까요? 어? 가족을 유지하다. 어? 부양하다입니다. support 의미로. 왜? 하긴 가족 어, 부양해야 유지되나 보다. 오케이? Maintain one's family, 가족을 부양하다까지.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 sustain이 있습니다. 자, 역시 아주 많이 나오는 단어죠. sustain은 보통 우리가 지탱하다, 유지하다로 역시 이해하는데, 지탱하다, 유지하다. 얘는 그냥 maintain과 좀 달라요. sustain은 좀 힘들, 힘을 들여 유지하는 느낌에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sus가 sub란 접두예요. 기억나시죠? 아래를. 그러니까 sustain은 뭔가 아래에 눌려 있는데 딱 유지하는, 어, 받치고, 어? 노력하여. 이걸 어, sustain이라고 하죠.
여러분, 경제가, 경제 성장 함부로 유지가 되는 게 아니죠. 많이 노력하고 국민들의 노력 속에 바로 어, sustain economic development, 경제 발달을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물론 뭐 어, sustain economy 가능하고요. 유지하다. 음. 자, 여러분도 우리 영어 실력이나 이런 거 어? 계속 응? 뭐 그냥 쌓여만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요? 어, 하루 최소한 십오 분 이 정도를 투자하시면 우리의 실력을 어, sustain하고 또한 improve 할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믿음으로 앞으로도 잘 따라오시길 기대합니다. 오케이, 다음 시간에 또 효율적이고 아주 강력한 단어 가지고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